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입니다. 오늘은 파워 오브 디 엘레멘츠 1 5강을 시작해볼 건데요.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열된 낙인, 스프라이트 픽시즈, 프로파간다계, 모래먼지의 빅 허리케인, 수계의 비석 카토린, 그리고 스케어클로 스트레틀, 메르피 라시, 티아라멘츠 메타노이즈, 크롤로 소우마, 수계의 비석 카토린 또 나왔네요. 레버넌스 밴데드, 봄화정의 달력 넘기기, 브릴리언트 로즈, 오, 티아라멘츠 키토칼로스라는 카드가 나왔네요. 스프라이트 스타터, 네 번째 팩, 펑크잼 익스트림 세션, 봄화정의 꽃망울, 메르피 왈라비, 오, 잼나이트 레이디 로즈 다이아가 나왔습니다. 알색의 페를노이오, 페를레이노? 어쨌든 마지막 다섯 번째 팩, 스프라이트 스매셔즈, 스프라이트 픽시즈, 너구리 부부, 엑소시스터 리타니아. 오, 슈퍼 레어 카드 나왔네요. 용황파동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슈퍼 레어가 아니라 울트라 레어. 어쨌든 오늘 나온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는 총 3장. 일단은 맨 처음에 나왔던 티아라멘츠 키토칼로스라는 카드입니다. 티아라멘츠 몬스터, 물종 몬스터를 융합해서 만드는 건데, 얘는 뭐 개 같은 건데, 티아라멘츠 중에 레어 몬스터 있잖아요. 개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어쨌든 이 카드랑 다음 잼나이트 레이디 로즈, 아, 로즈 다이아, 잼나이트 레이디 로즈 다이아라는 카드가 나왔네요. 이름 참 복잡하게. 어쨌든 잼나이트 몬스터랑 전사종 몬스터를 융합해서 만드는 카드고, 아, 천사종이네. 전사종이 아니라. 어쨌든 잼나이트의 새로운 지원 카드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카운터 함정 카드인 용황의 파동이라는 카드입니다.
이거 호프 같아 보이는데 아무래도 그림에 그려져 있는 애가 아닌가? 어쨌든 효과를 보시면 이 카드명의 카드는 한 턴에 한 장밖에 사용할 수 없다. 상대가 필드의 몬스터 효과를 발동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그 발동을 무효로 파괴한다. 오, 1번 효과만 봐도 딱 좋네요. 그리고 그 후 이 효과를 적용할 수 있다. 자신의 패에서 몬스터 한 장을 골라 제외하고 이 효과로 파괴되어 묘지로 보낸 몬스터를 효과를 무효로 하고 자신의 필드 위에 특수 소환한다. 아, 아무래도 이 카드가 상대의 몬스터를 파괴하고 자신의 패를 한 장 버리면 그 몬스터를 자기한테 소환한다라는 카드인 것 같은데, 뭐 대신 효과는 못 쓰지만요. 뭐 나름 괜찮은 카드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럼 2월 1일 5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